봅시다. 정부의 구제가 기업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입니다. 구제. 구제가 뭘까, 얘들아? 구제가 뭔지 한번 봅니다. 아, 구제가 뭐냐면은 구자가 구원해주다 이 말이거든. 그러니까 살려주는 거죠. 얘들아, 이거 보자. 네모치자. 구제 받으려면은 그걸 영어로 to be saved 수동태. 한 기업이 정부로부터 구제 받을 조건 뭘까? 자, 받으려면은 자, 가주어 진주어다, 그치? 뭐가 더 쉬울까? 그렇죠. 얘들 이거 봐. 이것이 오히려 더 쉽다라는 거죠. 뭔데? 얘들아, 로비가 뭘까? 로비가 압력을 행사하는 거야. 로비라는 것은. 그러니까 정부에 대해서 압력을 뭔데 행사하는 것을 집중하는 게 더 쉬울 수 있다. 뭐 하기 위해서? 정부로부터 뭡니까? 더, 더 많은 돈을, 그렇죠, 받기 위해서죠. 자, 뭐라기보다는, 자, rather than 아까 나왔잖아. 뭐뭐라기보다는. 자, 그리고 무슨 구조? 병렬 구조. 맞죠? 요렇게 병렬 구조 챙겨야 됩니다. 병렬 구조. 자, 봅니다. 음. 뒤에 거 볼까? 장기적으로 수익이나 viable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있기에 뭐하기에 회사를 잠깐만 하기에 끊어라. 할 수 있도록 회사를 뭐 한다 얘들아? 그쵸? re가 다시잖아. 재구조하잖아. 그치? 재구조시키는 정말 힘든 결정을 뭡니까? 회사가 취하기보다는, 맞죠? 어, 정부에게 더 많이 얻기 위해서 로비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더 쉽다라는 겁니다. 자, 봐봐. 장기적으로 회사가 어떻게 수익이 생기고 또 어떻게 망할 회사가 성장할 수 있도록 회사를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된다? 그러면은 일단 구제 구조하는 게 뭔데? 일단은 사람 내보내야 될 거예요. 그럼 출혈이 생기겠지. 왜 나는 잘리고 쟤는 안 잘리냐고. 그렇게 힘든 결정을 취하기보다는 어떻게 한다고? 회사가 돈을 더 받으면 되거든. 그러니까 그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서 정부에게 뭐 한다? 로비 활동을 하는 것이 더 쉽다라는 거지. 자, 봐봐. 서정이가 회장이야. 근데 서정 앞에 이니셜 따보자. 에스제이. 에스제이 컴퍼니가 이제 막 부도가 생겼어. 그럼 서정이 어떻게 해야 돼? 밑에 있는 직원을 갖다가 한 오백 명 있는데 오백 명 월급 다 못 줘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한 절반에 잘라내면 어떻게 해? 살아남잖아. 그게 재구조야. 그게 정말 힘든 결정이겠지. 그 이백 명의 딸린 식구들 한순간 뭐가 된다?
백수가 되잖아. 그렇게 힘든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어떻게 한다고? 정부로부터 돈을 더 받으면 돼. 그게 더 쉽다라는 거예요. 맞나? 내가 대통령이야. 그래서 서정이 놓았어. 대통령님, 우리 기업 좀 살려주십시오. 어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 근데 궁금한 게 로비가 압력을 행사하는 거잖아요.
그렇지.
정부에 압력을 행사하는 거예요? 정부에게 돈 달라고 협박?
그렇지. 협박하는 거지.
아,
우리 직원 이백 명 잘라야 되는데 어떡할 거냐 당신.
아 그런 말이에요.
<laughs> 그럼 국가에 돈이 많잖아. 그럼 돈 좀 달라는 거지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일 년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 조거든. 육백 조예요. 그런데 서정인 이 회사가 필요한 돈이 한 백억밖에 안 돼. 그럼 백억 때릴 수 있지. 생각해봐라. 내가 육백만 원 있는데 니는 지금 원하는 게 백만 원밖에 만 원만 필요하면 돼. 그럼 육백만 원에서 만 원 떼준 거 얼마나 쉬워. 이해되나? <laughs> 자, 이것이 예라는 거예요. 어떤 예들아? 그렇죠. 도덕적인 우리가 해저드라는 것은 위험이거든. 도덕적 해이라고 알려진 것이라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런 기업이 서정이 말고 미연이 기업도 있어요. 엠더블유라고 기업이 있어. 케이엠더블유 기업이라고. 이 회사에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그 회사가 한 대한민국에 한 십만 개야. 한, 한 몇천억 되지 그러면. 그럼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서정이 회사뿐만 아니라. 그러니까 이게 뭔데? 도덕적 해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언제 도덕적 해이가 됩니까, 얘들아? 그렇죠. 정부의 지원이 봐라. 뭐 할 때? 이거 묶으세요. 기업이, 자, 기업이 뭡니까? 기업이 take, 취하고 내리고자 하는 그 힘든 결정을, 맞죠? 정부의 지원이 뭡니까? 바꾸어 줄 때에 도덕적 해이가 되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돈은 니한테 주는 거야. 이래 되면은 도덕적 해인 거야. 왜? 그러면 또 서정이하고 미연이가 또 사업하다가 또 부도날 상황이 있잖아. 또 이번에 또 협박하는 거죠, 정부한테. 또 돈 달라는 거죠. 이게 도덕적 해이가 되는 겁니다. 힘들 때마다 어떻게? 돈 주세요. 이래 되는 거예요. 그럼 기업들이 어떻게? 그 맛을 보니까 기업이 똑바로 일을 한다, 안 한다? 안 해. 왜? 정부가 살려주니까. 이해됩니까? 이게 정경유착이에요. 정치와 경제가 유착 대 유착. 서로가 로비 활동하는 겁니다. 우리나라 그게 심하죠. 특히 이명박, 박근혜, 지금 누구야? 윤석열. 특히 이 박근혜 더 심했죠. 삼성하고 박근혜하고.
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음. 어른 되면 다 알 거야. <laughs> 자, 갑니다. 예를 들어볼까? 이거 봐봐. 자, 정부가 보세요. rescue. 살려준다면 어떤 은행? 묶어봅니다. 얘다 지금 저축은행, 아, 새마을금고 위험합니다. 여러분들 새마을금고가 예치금이 삼십 퍼센트가 빠지잖아. 그럼 망하는 거예요. 왠 줄 아나? 그 칠십 퍼센트를 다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. 칠십 퍼센트는 전부 다 어디 유, 그 투자를 다 한 돈들이에요. 그냥 당장 쓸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들이 쓸 그 자기들이 갖고 있는 모든 총액의 삼십 퍼센트만 사람들이 돈을 인출해 나가잖아. 그러면 저축 그거 새마을금고 망합니다. 어, 현금이 없어. 그만큼 은행이 비리가 많아요. 은행은 뭘 먹고 살지 얘들아? 고객의 이자를 먹고 살거든. 매달 들어온 돈, 그 돈으로 굴러갑니다. 실제 돈이 없어요, 은행도. 전부 다 투자를 많이 해줘. 딴 데, 뭐 주식 투자, 무슨 투자, 무슨 투자. 그러니까 돈이 없어 뭐예요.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한 정부가 은행을 갖다가 구제해 준다면은 봅니다. 자, 정부가 뭐 했던 것처럼, 그렇죠. 은행을 뭡니까? 구주, 구제했던 경험이 있는 것처럼. 언제 구조했는데 얘들아? 이천칠 년도와 이천팔 년도에 우리가 금융 위기가 있었거든. 어. 그때 난리 났어요. 그때 사람들도 우리 여러분들이 구십구 년, 구십칠 년 맞죠? 외환 위기만 알고 있었잖아. 아, 우리 구-, 우리나라 아이엠에프.
아이엠에프.
어. 근데 이천칠, 팔 년 외환 위기, 브로만스. 이때도 난리 났습니다. 우린 잘 모르지만 기업 쪽에서 특히 블루 칼라맨들은 다 퇴직약 당하고 그때 있었어요. 그랬을 때 정부가 나서서 구제해줬단 말이야. 그러면 안 되잖아, 그치? 그때 은행들 난리 났어요. 어. 진짜 난리 났습니다. 내 친구 은행 다니는 사람들 다 잘렸어요. 그랬던 것처럼 봐봐. 그랬다면은 이것은 뭐 한다 얘들아? encourage. 그 망했, 망할 은행을 도와주는 거잖아. 맞죠? 망한 은행을 encourage 어떻게 조장합니까? 앞으로도 보다 더 큰 위험이 나타날 수 있겠지. 그 위험을 뭡니까? 그렇죠. 정부가 어떻게 오히려 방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알았나? 자, 이유가 뭘까? 봅니다. 정부는요, 이미 뭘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. 자, 동격이다. 어떤 가능성이 있습니까, 얘들아? 어떤 가능성? 정부가 또 은행이 파산할 위기 있다면 뭡니까? 앞으로 더 개입할. 맞나? 뭐 한다면 그들이 손해를 돈을 잃어버린다는 게 뭔데? 정부가 본인의 국가가 쓸 돈을 잃어버린다면은 또 정부가 개입할 가능성을 알기 때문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이 글의 요지 보자. 정부가 나서서 개입해서 하는 이 모든 구제는요, 뭐다? 뭐다? 잘 전부 다 좋은 의도죠. 일단 뭔데? 망할 기업과 회사를 살려주는 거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야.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역접이다. 보세요. 정부의 구제는 뭐다? 부정적으로 기업의 행동에 뭡니까? 영향 미치죠. 아까 뭐랬는데? 아까 뭐랬습니까? 정부가 살려주면은 기업들이 어떻게 또?
더 큰 위험을.
그렇지, 위험에 빠지면 또 정부에게 손을 벌린단 말이야. 그게 뭔데? 기업의 뭡니까? 행동에 부정 영향을 미치는 거죠. 자, 그러면서 어떻게 더 위험하고 더 형편없는 뭡니까? 의사결정을 누가 낸다? 그렇지, 뱅크가 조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, 얘들아. 이해되나? 이해됩니까? 어.